네, 반갑습니다. 서재영 수석입니다. T. Rowe Price TDF 알아서 펀드와 이번에 출시된 New TDF 펀드를 함께 운용하고 있는 멀티에셋 운용부를 담당하고 있고요. 이번 펀드의 운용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연금 산업을 선도하고 계시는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이번에 저희가 출시한 새로운 New TDF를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 지난 10월 5일 한국투자신탁운용이 새로운 TDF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펀드의 이름은 ETF 포커스 펀드이고요. 기존의 active한 종목 선택을 강점으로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었던 T로 펀드에 이어서 New TDF까지 라인업을 확대하면서 한국투자신탁운용이 더욱 명실상부한 TDF 명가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ETF 포커스 펀드는 ETF라는 저비용의 passive 투자 수단을 활용을 해서 비용 절감과 장기 복리 투자 효과 극대화를 추구하는 TDF 펀드입니다. 먼저 장기 자본시장에 대한 가정을 수립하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glide path를 활용을 해서 자산 배분에 필요한 위험과 성과를 최적화한 포트폴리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런 노력의 결과로 저희는 ETF 포커스 펀드가 향후 경기 사이클의 상승과 하락과 같은 부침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 꾸준한 위험 대비 성과를 나타낼 것으로 자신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펀드는 ETF 포커스 펀드 8종으로 7개의 target date 펀드와 1개의 target income 펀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TDF는 20대로부터 60대까지 은퇴 시점이 서로 다른 투자자들의 인적 자본이 감소하는 것을 고려해서 연령별로 적합한 투자 위험을 고려해 위험자산의 투자 비중이 점차 감소하도록 되어 있고, target income 펀드는 은퇴 시점 이후에도 적절한 투자 수익률을 확보하기 위해 위험자산의 투자 비중이 고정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모델 포트폴리오의 특징을 나타내는 페이지인데요. 이 모델 포트폴리오에서 나타나는 투자 비중의 특징은 장기적으로 위험 대비 성과가 높은 자산군들에 저희가 포커스를 해서 자산 배분을 해두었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들입니다.
먼저 빈티지별로 모델 포트폴리오의 투자 비중 특징이 조금씩 달라지겠지만 먼저 미국 대형 성장주가 유독 높은 투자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눈에 띄실 겁니다. 이어서 미국 대형 가치주, 선진국 주식, 이머징 주식에 골고루 분산 투자되도록 되어 있고, 다음으로 글로벌 채권이나 미국 채권에 투자하는 비중이 보이지 않고 한국 채권이 채권 포트폴리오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모습이 상당히 이례적인 것으로 눈에 띄실 겁니다. 또한 향후에는 또 투자가 이루어질 수도 있겠지만 대안 투자는, commodity와 같은 대안 투자는 투자 비중이 매우 미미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희 모델 포트폴리오가 일견 매우 심플한 모습을 갖고 있는 가운데 군데군데 살펴보시면 상당히 독특하고 엣지 있는 모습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께 부각시켜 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앞 페이지에서는 저희 펀드 내에서의 모델 포트폴리오의 투자 비중 특징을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 페이지에는 다른 일반적인 자산 배분들에 비해서 우리 펀드가 ETF 포커스 펀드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주식시장에 70% 정도 투자하고 글로벌 채권시장에 30% 정도를 투자하는 일반적인 자산 배분 펀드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일반 자산 배분 펀드들보다 미국 성장주와 가치주 펀드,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ETF 포커스 펀드의 투자 비중인데요. 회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일반적인 시장 투자 비중보다 미국 성장주가 월등하게 높은 투자 비중, 미국 가치주가 시장 비중보다 조금 더 높은 투자 비중, 결과적으로 미국에 대한 투자 비중이 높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후에는 선진국 주식과 이머징 주식이 있는데 모두 시장 투자 비중 대비 underweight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시죠. 특히 선진국 주식의 underweight 폭이 매우 낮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반적인 채권 자산 배분에서 채권 포트폴리오가 해외 채권의 25% 정도, 한국 채권의 유동성을 포함해서 5% 정도 투자하는 것이 일반적인 예인데, ETF 포커스 펀드의 경우에는 유동성을 포함해서 30% 수준에 달하는 한국 채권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여기서 저희 포트폴리오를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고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생각들이 드시겠죠, 지금쯤이면. 왜 미국 투자 비중이 저렇게 높은가요? 왜 미국 성장 주식에 저렇게 높은 투자 비중이 몰리나요? 해외 채권은 왜 투자를 안 하고 한국 채권에 투자를 하나요? 또 대체 투자는요? 기존에 여러분들께서 보셨던 일반적인 그리고 평범한 자산 배분 펀드들과 이렇게 엣지 있고 다른 모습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 다음 세션에서 박희훈 전무가 아주 상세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모든 걸 종합해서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하는 모든 자산 배분은 위험 대비 성과가 높은 자산들에 포커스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네, 이번 페이지 먼저 한번 살펴보시고요. 와, 제목 최적 자산 배분의 미학입니다. 엄청 거창하게 써놨는데요. 저희가 이렇게까지 소개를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 페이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지금까지 소개를 해드린 것처럼 ETF 포커스 펀드의 포트폴리오는 꽤나 심플하면서 특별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 때문에 결과적으로 ETF 포커스 펀드의 성과가 경기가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위험 대비 성과의 장기 수익률이 극대화되고 좋을 때나 나쁠 때나의 성과의 차이가 축소될 것으로 저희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 논리에 대해서 한번 이 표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펀드가 overweight하고 있는 자산들을 표시해 드렸는데요. 먼저 미국 주식 그리고 미국 성장주. 미국 주식이 미국 외 선진국보다 overweight 되어 있고요. 미국 성장주가 미국 가치주보다 overweight 되어 있습니다. 또 선진국 주식이 emerging 주식보다 underweight 되어 있고요. 한국 채권이 글로벌 채권보다 overweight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펀드는 환헤지를 하지 않는 상품인데요. 그렇다 보니 미국 달러 자산에 투자를 하는데 미국 달러에 대한 헤지를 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달러의 통화에 대한 overweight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 상승 국면과 경기 하강 국면에서의 overweight 되어 있는 자산들이 어떻게 기능하는지를 이 페이지에서 한번 살펴보시면 저희가 결과적으로 왜 경기 상승 시나리오와 하강 시나리오에서의 성과 차이가 축소되어서 장기적으로 위험 대비 성과가 굉장히 좋을 것이라고 기대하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경기가 상승할 때는 미국 주식이 미국의 주식보다 underperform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상승할 때는 미국 성장주가 미국 가치주보다 성과가 더 상대 성과가 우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overweight된 자산에서 초과 성과가 날 것으로 기대를 하고요. 마찬가지로 선진국과 emerging 주식 대비했을 때는 경기가 좋을 때 emerging 주식이 강세를 띱니다. 그리고 채권과 원달러 환율은 경기가 좋을 때 그리고 경기가 나쁠 때 overweight한 자산의 성과가 밸런스를 맞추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기 시나리오에 저희가 overweight한 자산들이 서로 다른 효과를 내면서 밸런스를 이루게 되면서 장기적으로 위험 대비 성과가 안정적일 것이라는 확신을 여러분께 같이 드리고자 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New TDF ETF 포커스 펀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